안녕하세요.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. 지금 작업이 끝난 차량은 쏘나타 DN8 순정 엠비언트 옵션이 있는 차량입니다. 쏘나타 DN8 차량은 도어 일 열 그리고 대시보드 두 개 이렇게 순정 ambient가 들어가 있고요. 도어 일 열은 도어를 열었을 때는 꺼지고 도어를 닫았을 때만 켜지도록 작업 순정이 들어가 있습니다. DN8 차량은 이 열이 간접 조명 방식으로 작업하기가 정말 어려운 차 중에 하나고요. 현재는 이제 작업을 다 끝나서 엠비언트 한번 켜볼게요. 순정 엠비언트 연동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모니터에서 조작되고요. 차량에 시공된 부위는 도어 일 열 대시보드 광량 업그레이드, 그리고 이 열은 간접 조명 방식의 비노출 엠비언트 추가, 또 풋등 일, 이 열 네 개 추가, 또 도어 여기 포켓 네 개 추가, 내캐치 네 개 추가했고요. 야간 조명 모습 보여드릴게요. 이 열의 간접 조명 방식의 가장 중요한 점이 일 열 ambient랑 이 열 ambient의 빛 밸런스가 맞냐 안 맞냐 차이입니다. 현재로서는 턱진 부분까지 정확하게 밸런스가 맞게끔 작업이 됐고요. 이 열이 여기 일 열은 여기 턱진 여기에 빛이 비치는데 도어 트림 생긴 것 특성상 여기는 비치진 않지만 여기 빛이 정확하게 나오게 작업을 했습니다. 색깔 한번 바꿔볼게요. 이렇게 쏘나타 DN8 순정 엠비언트 있는 차량 엠비언트 시공이 마무리되었습니다.